네, 안녕하세요. 기어박스 이병진입니다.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가 부분 변경 모델로 돌아왔는데요. 디스커버리 스포츠 D180 SE 모델입니다. 야간에 조명들을 켜고 시동을 켜고 했을 때의 실외와 실내 어떤 스타일로 화려하게 치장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우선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LED 헤드램프가 이렇게 들어오네요. 주간주행등과 함께 들어옵니다. 네, 지금은 미등만, 헤드램프는 끄고요. 미등만 켜둔 상태입니다. 저게 데이라이트, DRL 주간주행등이 저렇게 들어오지요. 꽤 밝고 선명합니다. 자, 이제 방향지시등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방향지시등이 상당히 밝죠. 네. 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디스커버리 스포츠 D180 SE 모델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거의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죠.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저런 식으로 표시가 되고요. Steering wheel 위의 버튼들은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Ambient light도 설정이 가능한데요. Ambient light는 그렇게 밝진 않습니다. 이 메뉴 안에서 실내 조명 10가지의 색상 중에서 선택이 가능한데요. 지금 실내 조명이 들어오는 부분을 보면 도어 캐치와 수납 공간 아래 외에는 들어오는 부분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색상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발 두는 아래 부분과 문, 도어 캐치 부분, 그리고 도어 포켓 부분에 조명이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옵니다. 색상의 변화가 극적이거나 화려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은은한 정말 간접 조명 같은 느낌입니다. 붉은색이고요. 공조장치 부분은 이렇게 밤에 조명이 들어오고요. 바람의 세기를 조절합니다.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고요. 이 부분을 눌러서 열선 시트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은 아니고요. 이렇게 불을 켜는 겁니다. 이렇게 꺼지고요. 실내 조명은 터치입니다. 다 켜면 이 정도의 밝기를 보여줍니다. 꺼보겠습니다. 선글라스 케이스가 뒤쪽에 있습니다.
공조장치 아래 무선 충전 패드 안쪽에도 ambient light가 저렇게 은은하게 들어오고요. 그 뒤쪽으로 기어 knob 불이 들어옵니다. 이 수납 공간 안쪽에는 별도의 조명은 없습니다. USB 포트와 마이크로 심카드를 넣는 구멍에 살짝 불이 보이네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D180 SE의 야간 조명 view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